팔월 육일 두 번째 강의입니다. 염소고기 먹으면, 염소고기, 염소탕 먹으면 안 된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그냥 막연하게 어디에서 들은 얘기를 하는 곳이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는 의학은 제 몸에 실제로 머리 꼭대기에서부터 발끝까지 다 임상을 거친 것이고, 첫 번째 제 몸에, 두 번째 우리 교실 식구들을 어, 접하면서 임상이 끝난 얘기들이에요. 그 구름 잡는 얘기가 아니에요. 염소 고기는 왜 나쁘냐? 요새 왜 갑자기 제가 염소 고기 얘기를 하느냐면, 보신탕을 못 먹게 하니까, 보신탕을 이제 앞으로 먹으려고 하면 중국에 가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한국의 보신탕 전부 없어질 것 같아요. 보신탕을 없애고 보신탕 집이 살아야 되니까 뭘로 바뀌냐면 염소, 염소탕으로 바뀌는 거예요. 보신탕은 상당히 좋은 식품이에요. 왜 그럴까요? 개가 먹는 거하고 사람이 먹는 거하고 식성이 같아요. 똑같아요. 돼지도 사람이 먹는 거나 돼지가 먹는 것이 거의 똑같아요. 닭이나 오리도 사람이나 사람이 먹는 것과 거의 같아요. 그래서 그 내장 기관이 소화하는 과정이 비슷하기 때문에 별 해가 없는데, <clears throat> 염소탕은, 염소가 뭘 먹고 살아요? 염소가 고기 먹나요? 풀을 먹고 나무 껍질을 먹고 억신 걸 먹어요. 특히 막 가시 달린 것도 먹고. 이래서 풀을 먹기 때문에 소화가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염소탕도 염소 기름도 잘 안 녹아요. 염소가 염소나 소, 말, 양, 양고기, 토끼, 이게 다 뭐예요? 초식동물이죠? 초식동물 고기는 기름이 사람 체온으로 못 녹이는 고기예요. 사십 도씨가 돼야 녹여요. 아니, 우리 교실에 어떤 분이 오셨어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혈을 하면은 한 번 사혈하고 두 번째 사혈을 할 때 더 잘 나와야 돼요. 뚫렸으니까 좀 더 잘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요. 소고기 먹었냐, 냉면 육수를 먹었냐, 아니면 어, 설렁탕집 설렁탕을 먹었냐. 소고기 절대 안 먹었다 이게. 그런데 안 나와. 틀림없이 이게 지금 상태가 소고기 먹은 거야. 나중에 알아봤더니 염소탕을 먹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앓은 거예요. 우리 동네에 저하고 아주 친하게 지낸 어르신이 지금 완전히 힘든 상태로 됐어요. 제가 소고기를 그렇게 드시지 말라고 그랬는데 나 몰래 소고기집에 가서 소고기 국밥 드시고 포천에 가서 일동 갈비를 또 한없이 맛있게 잡수고 그리고 나서 지금 폭 쓰러지셔버렸어요. 거의 거동하기가 힘든 상태까지 되셨는데 보니까 막 이 팔 같은 데도 새크맣게 되고, 여러분 내가 사진 올린 거 보셨죠? 팔에 이렇게 새크맣게 막 피부가 죽는 게 그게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 아시나요? 간 기능이 떨어져서 그런 거예요. 팔에 이렇게 새크맣게 되는 거 노인들, 또 어떤 사람 좀 덜한 사람은 약간 울긋불긋 불긋하게 노인들 그렇게 되는 거 보셨죠? 연세가 드신 분들. 그 간 기능이 떨어진 거예요. 그거 고치는 병원 지구상에서 없어요. 소고기 먹으니까 그게 바로 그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전번에 어, 삼계탕도 꼭 먹고 싶으면 주인한테 사골, 이거 닭 육수를 쓰느냐 사골 육수를 쓰느냐 물어보고 드셔야 돼요. 닭 육수를 쓰려고 하면 조그만 병아리에서는 어, 육수가 어긋나 어, 우려 나오지 못하기 때문에 사골 육수를 쓰는 데가 많아요. 사골 육수, 그 소고기예요. 그거 먹으면 젊은 사람들은 견딜 수 있는데 노약자, 노인이나 약한 사람들은 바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한 방에 가는 수가 있어요. 이런 걸 제가 왜 이렇게 못 먹게 하느냐? 한, 이런 거 먹으면 한 방에 그냥 가는 방법이 있어요. 뭘로 갈까요? 뭐 때문에 한 방에 갈까요? <clears throat> 심장이 조금 나쁜 사람들은 심장마비로 간다 이게. 그래서 우리 고등학교 동기들 그 이번에 영화 관람하고 그 음식점을 정하라고 그랬더니 곱창집을 <laughs> 모르고 알면서도 아, 못 찾아서 거기로 정했다고 그래서 거기 댓글에다가 즉사하는 수도 있음 <laughs> 이렇게 써놨는데 나보고 과격하다고 할지 모르는데 뭐 때문에 그러냐면 나이 먹고 나이 먹은 사람이 이런 초식동물 고기를 먹으면 한 방에 가는 방법은 심장마비가 올 염려가 많이 있다 이게. 이런 거 먹으면 나이 먹은 사람들이 뭐가 올까요?
우리 동네 아저씨는 뇌경색이 왔어요. 뇌경색이 왔지, 간이 나빠졌지, 신장이 나빠졌지. 그러니까 갑자기 뚝 떨어져서 거동을 잘 못하실 정도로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염소탕 있다고 맛있다고 드시면 안 됩니다. 제가 중앙아시아 모스크바를 아주 여러 번 다녀왔는데 중앙아시아에 있는 사람들은 주식이 뭘까요? 키르기즈스탄, 카자흐스탄, 여기 주식이 뭐 우즈베키스탄 이런 쪽에 탄이 있는 나라는 초원지대예요. 초원지대는 유월달 전까지만 풀만 새파랗게 있다 유월달 지나면 노랗게 변해요. 사막지역이에요. 그 나라는 비가 안 오기 때문에 어떤 물을 가지고 사느냐 하면은 텐진 산맥에 있는 만년설이 녹은 물이 내려오는 거 그거 가지고 살아요. 그 석회석인 물이에요. 그래서 신장 결석도 무지하게 많고 여름에는 수박 과일을 먹으니까 좀 덜 어, 신장 결석, 신장병이 적은데 겨울에는 막 사람이 맺어요. 그 나라 사람들이 뭘 먹고 사는지 알아요? 양고기, 말고기. 이거 몽골 사람들 다 이거 먹고 살죠? 수명이, 평균 수명이 오십 세밖에 안 돼요. 지역에 따라서 다른데 어느 정도 몸이 약한지 봐요. 겉에는 막 등치는 크고 배도 이렇게 나오고 우람해요. 부항기만 딱 대면 팍 쓰러져 버려요. 그렇게 몸이 약해요. 사회를 하기 힘들 정도로 몸이 약한 사람이 많아요. 막 어떤 친구는 심장이 나빠서 심장 그때 여기에다가 전중에다가 부항기를 딱 댔더니 하고 막 죽으려고 했어요. 근본적인 원인이 어디다? 양고기, 말고기 먹는 민족은 평균 수명이 대단히 낮다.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